문제 사십육 번입니다. 다음 중 폼이 다음과 같은 형태로 표시되는 경우 설정된 폼의 기본 보기 속성의 값으로 옳은 것 했어요. 지금 폼이 봤더니 줄줄줄줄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그럼 연속 폼이네. 그쵸? 연속 폼이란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 한번 간단히 폼 좀 볼게요. 음, 자, 지금 부서 폼을 제가 하나 열어놨는데요. 기본 보기를 단일 폼으로 해서 한번 볼게요. 단일 폼에서 폼 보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폼이 하나만 나타납니다. 이건 단일 폼이에요. 그렇다면 이번에는 얘를 연속 폼으로 바꿀게요. 그리고 폼 보기 들어가면 아, 이렇게 줄줄줄줄 연속해서 나오게 되네요. 이거는 연속 폼이 되겠고요. 어, 그 다음에 데이터 시트를 볼까요? 자, 데이터 시트 보기를 하는데 어? 별반 차이 없는데요? 아, 이거 왜 그러냐면은요. 기본 보기 데이터 시트 돼 있잖아요. 그러면 밑에 쪽에 데이터 시트 보기 한 번 더 있거든요. 이것을 얘로 바꾸셔야 돼요. 자, 그렇게 해서 데이터 시트 보기를 하셔야 이렇게 데이터 시트 보기가 됩니다. 되셨나요? 데이터 시트 보기까지 얘로 바꾸셔야 요 기본 보기에 데이터 시트 되는 게 허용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뭐 있었나요? 피벗 테이블 있었나요? 얘도 피벗 테이블 보기 아니오로 되어 있는데, 자, 이 상태랑 그 다음에 피벗 테이블 보기를 얘로 바꿔볼까요? 자, 그래서 보기 했을 때랑 어, 얘는 이제 피벗 테이블 만들어야 되죠? 별 차이가 없는 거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래서 피벗 테이블을 지금 안 만들어졌으니까 놔두고 우리가 현재 단일 폼, 연속 폼 어떻게 보여지는지 봤어요. 그래서 보기에서 문제에서 지금 제시하는 거 뭐예요? 이 연속 폼 물어본 거죠? 그래서 사십육 번의 답은 이 번 선택해 주시면 돼요.